Haha, yeah.
Yeah.
And everything is alright.
Jogger, alright. And JC. Woo! Let's go. Yeah. Citywide news when I blow the ozone, I leave my mark, yeah, I'm logo loco. Got no style, I'm a polo dodo. These women want rings, but I don't know Frodo. Wake up, sit down, I ain't going to work. If I go get drowned, I'ma go in a hearse. If I don't get found, I'ma go in reverse. I could've sold this out while I was throwing the bird, so don't throw no shade when I park the Gotti. See three white girls tryna spark the Bobby. I be rust up in the paint, boy, it's hard to stop me. Are you a remix or a carbon copy? Like T-Town and we partying hard now. We used to use fakes, but we buying the bar now. 2020, I'll be up and flying the car down. My eyes roll back. What you trying to start now?
<laughs> 근데 아무도 없네요. 그냥 들어가도 되는 거예요?
계십니까? 계십니까?
아무도 없어. 왔는데. <laughs> 뭐지?
여긴가 보네.
오, 예쁘다.
두 개.
면은 어떻게 드릴까요?
저 우동이요.
우동 하나랑 이거 냉소바.
네.
스고이도 냉소바요.
스고이 냉소바 하나, 오이시 냉소바랑 우동 맞으세요?
네.
막걸리.
왔는데.
여기에 에비카츠랑
아, 몇 개 더 있는 거구나.
왜 웃어요?
아니, 저는 이게 익숙하지가 않아요.
아, 저처럼 익숙해지세요. 전 이미 익숙하다.
오레노 라멘 알아요?
거기도 맛집 아니에요?
응, 맛있어요, 거기.
기가 막히지.
네?
기가 막히지. <laughs> 지금
왜요?
나를 근거 있게 말하셔서 인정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시카상 영상 찍고 계시네.
<laughs> 들켰다.
왼쪽으로 갈까요?
<laughs> 아니에요.
붙어서 차 없이 붙어. 앞에 남산도 있어요. 시카상.
어디 있어요?
바로 앞에.
오, <laughs> 진짜네. 왜요? <laughs> 네?
가이드 한번 해줘야 되나?
가이드 해주세요.
서울 가이드. 여기가 이제 서울숲.
<laughs> 가이드. 서울숲이요?
네, 꽃사슴이 있는.
오른쪽에.
말도 탈 수 있는 곳이에요.
아, 그래요?
네. 승마 경험 그 체험장도 있어요. 여기는 앞쪽에 보시면은 요즘 핫한 금호동 연예인들이 많이 사는
금호동? 음.
땅값이 제일 많이 오른 곳이에요. 그리고 바로 앞에 응봉산.
아,
여기는 개나리가 진짜 이뻐요.
뭔가 들어봤는데. 개나리가 뭐예요?
개나리가
난데스까?
대리님? <laughs> 개나리가 일본어로 뭐죠?
개나리요?
네.
그거 키로이 하나.
끼로이 하나?
네.
끼로이 하나?
하루니.
어,
하루니사크 하나?
네.
노란색 거.
여기 옥수동.
뭐지? 아, 나노 하나인가? 나노 하나겠죠?
그럴 것 같긴 해요. 노란색.
아, 뭐예요?
한번 볼까요? 뜯어볼까요?
네. 언박싱. 저게 한번 열어봐도 되나요?
시카상 안녕하십니까.
오.
어, 어, 진짜로?
<laughs> 어? 진짜요? <laughs> 빨, 그거네요. 막걸리랑 이거는 콜라겐 마스크랑
네.
뭐예요, 이거?
그거는 저거일걸요? 저거, 그, 밑, 네.
리프팅 아, 여기 이렇게.
턱에다가.
아, 감사합니다. <laughs>
인사해주세요, 그림자에서.
그림자 좀. <laughs> 아, 왜요?
안 돼요. 편하게 하지 마세요.
알겠습니다.
저 아이스 아메리카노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고소한 쪽 산미 있는 쪽이요.
산미 있는 쪽이요.
하나는 다크 고소한 걸로 주세요.
아이스 아메리카노요?
네.
네.
저 추천
어.
나와도 돼요. 상관없어요, 저는.
<laughs> 뭐, 나
뭐야, 이거? 아니, 나 힘 이렇게 안 센데.
떨어졌어. 왜 남은 있지?
나 이렇게 힘 안 센데. 아, 원래 빵은 이렇게 팍팍 뜨는 게 맛있어요.
아, 그래요?
네. 아니에요?
모르겠어요. <laughs>
일주일에 두 편씩 올리는 거예요.
오.
응.
와, 진짜 못생기게 나왔다.
위에서 찍어야지.
위에서요? 아, 각도가 있어요?
그래야지 좀 괜찮게 나오지 않아요?
아, 그래요?
<laughs> 너무 좋다. <laughs> 으, 추워. 짜잔. 뭐 드실래요?
저는, 친구들.
친구들.
순대는 토모나치.
<laughs> 무슨 냄새 나지?
어.
<laughs> 음. 그거 완전 엄청 아트할 것 같아.
음, 진짜 뜨거울 텐데. 진짜 뜨거울 텐데.
더 불어야 될 텐데.
아, 어, 뜨겁네.
추어탕도 안 먹어봤고.
많이 없네요, 못 먹는 거.
Living the life, we stay till the sun don't shine.